네, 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빅테크 기업들의 인공지능, 그러니까 AI 인프라 투자 열풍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구글이나 뭐 메타 같은 이런 거대 기업들이 왜 막대한 빚까지 내가면서 AI에 투자하는지, 그 배경은 뭐고 또 잠재적인 위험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정말 뭐 빚투라고 할 만큼 공격적인 투자인데요. 아니 근데 기자님, 현금이 그렇게 많은 빅테크들이 왜 이렇게까지 빚을 내면서 서두르는 걸까요?
네, 그게 지금 바로 뭐랄까 AI 인프라 팽창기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프라라는 게 AI 모델 개발하고 또 실행하는 데 필요한 아주 강력한 컴퓨팅 네트워크라든지 아니면 대규모 데이터 센터, 또 특화된 반도체 칩 같은 핵심 기반 시설인데요. 이걸 남들보다 빨리 그리고 더 크게 확보하려는 경쟁이 이게 그야말로 전쟁 수준이에요.
전쟁 수준이요? 어느 정도길래요?
일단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최근에 미국이랑 유럽에서 합쳐서 총 250억 달러, 메타도 비슷하게 250억 달러, 오라클은 또 180억 달러, 이 정도 규모의 회사채를 이미 발행했거나 뭐 발행 중이고요. 심지어 일본 소프트뱅크까지 은행 대출을 알아보고 있다고 하니까요. 골드만삭스 분석을 보면 올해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회사채 발행 규모만 해도 1,800억 달러에 달한다는데 이게 사실 웬만한 신흥국 1년 GDP랑 맞먹는 어휴, 엄청난 금액이죠.
와, 1,800억 달러.
네. 그리고 모건 스탠리 예측으로는 2028년까지 AI 관련 인프라 투자 규모가 무려 3조 달러에 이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3조 달러. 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규모네요. 이게 단순히 기술 개발을 넘어서는 뭐랄까 거의 생존 경쟁처럼 들리는데요?
아, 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경쟁에서 뒤처지면 그대로 끝이라는 그런 위기감이 아주 팽배한 거죠. 그 마크 저커버그 메타 CEO도 공개적으로 말했듯이 과잉 투자로 입는 손해보다 과소 투자로 AI 경쟁에서 밀리는 피해가 훨씬 클 거다. 이런 인식이 이제 딱 자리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한 발이라도 앞서서 인프라를 구축해야 다음 단계의 기술이나 서비스 경쟁에서 좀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 이런 절박한 판단인 거죠.
아, 그런 절박함이 느껴지는 어떤 구체적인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최근에 오픈 AI 행보를 보면 아주 명확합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 AWS하고 7년간 무려 380억 달러 규모의 클라우드 계약을 맺었고요.
380억 달러요? 와.
네, 그리고 엔비디아와는 또 1,000억 달러 규모의 AI 칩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보도까지 나왔죠. 이게 뭐 단순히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 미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정말 천문학적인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는데 시장은 이걸 뭐 불안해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반기는 분위기라고요. 그건 좀 의외인데요.
네, 그게 참 놀라운 지점인데요. 시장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지난달에 메타가 회사채 수요 예측을 했을 때 발행 목표액의 5배가 넘는 1,250억 달러의 주문이 몰렸다고 해요.
5배나요.
네. 그리고 알파벳의 50년 만기 회사채 같은 경우는 미국 국채보다 수익률이 1%포인트나 높게 책정되면서 아주 인기를 끌고 있고요. 이렇게 뭐랄까 탄탄한 시장 수요가 있으니까 빅테크의 공격적인 투자가 더 힘을 받는 거죠. 이게 뒷받침해주고 있는 셈입니다.
아, 투자자들이 AI의 미래 가치를 그만큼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증거군요. 이게 단순히 기업 차원을 넘어서서 경제 전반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분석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을 좀 보자면 이 AI 투자가 미국 경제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와요. 제이슨 파먼 하버드대 교수가 올해 2분기 미국 GDP 성장률이 3.8%였는데 이 상당 부분이 바로 이 빅테크들의 IT 투자 덕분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아, 그래요.
네. 만약에 AI 투자가 없었다면 성장률은 고작 0.1%에 그쳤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주장할 정도니까요.
0.1%요?
네. 심지어 올해 AI 투자가 미국 GDP에 기여한 가치가 전통적인 경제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소비자 지출을 넘어섰다. 이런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와, AI 투자가 없었다면 거의 뭐 제로 성장에 가까웠을 거라니 정말 대단한 영향력이네요. 하지만 기자님, 이런 열풍 뒤에는 항상 좀 그림자가 따르기 마련인데요. 우려되는 점은 없을까요?
물론입니다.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이죠. 네. 몇 가지 중요한 우려 사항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 파이낸셜 타임즈, FT가 지적했듯이 이렇게 빚을 내서 하는 대규모 투자가 만약에 뭐 예상과 달리 성과를 내지 못하고 부실화될 경우에요. 이게 개별 기업의 문제를 넘어서 금융시장 전체에 큰 충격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연쇄적인 파급 효과가.
네, 그렇죠. 둘째는 이게 좀 더 근본적인 문제일 수도 있는데 경제의 실제 모습이 이 과도한 AI 투자 열풍에 좀 가려지고 있을 수 있다는 지적이에요. 올해 미국 내 감원 규모가 팬데믹 이후 최대 수준이라는 통계가 나왔거든요.
감원이요? 오히려요?
네. 그러니까 AI 투자 덕분에 경제 지표상으로는 성장이 나타나지만 실제 고용 상황은 오히려 악화되는 이른바 고용 없는 성장이 본격화되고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있는 거죠.
성장 지표는 좋은데 실제 일자리는 줄어든다. 여기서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뭔가 좀 이상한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경제 지표랑 실제 국민들이 체감하는 경기 사이에 괴리가 발생하고 또 이게 점점 커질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뭐랄까, AI가 가져올 미래에 대한 기대와 현재의 경제적 고통 사이의 어떤 긴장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아, AI가 성장을 이끌 잠재력과 동시에 또 고용 불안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역설이네요.
결국 이 막대한 투자가 미래의 지속 가능한 번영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새로운 형태의 경제적 불균형을 초래할지 이건 정말 면밀히 지켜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빅테크의 AI 인프라 투자 열풍과 그 이면에 대한 내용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